안녕하세요. 참사랑요양보호사 교육원의 김교수입니다. 이번은 장은 의학의 두 번째. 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소화기계부터 호흡기계까지 살펴보셨고요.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심혈관계부터 나머지 뒷부분에 있는 질환들을 좀 이렇게 순차적으로 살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이제 심혈관계로 가도록 할게요. 자, 심혈관계가 어디인 거냐? 말 그대로 심장과 혈관, 또 혈관을 구성하고 있는 혈액들이 있죠. 네, 이렇게 심장과 혈관, 그 다음에 혈액의 부분들을 살펴보는 것을 심혈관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여러분 보시는 네, 화면에 심혈관계의 그림들이 있어요. 네, 심장을 중심으로, 그렇죠? 정맥과 동맥들이 이어져서 있고, 자, 그 부분들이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어떻게 바뀌는 거냐. 기억나세요? 소화기계에서도 증가되는 부분이 하나 있었고, 호흡기계에서도 증가되는 부분이 있었고, 네, 심혈관계도 하나가 있어요. 네, 근육이 두꺼워져, 이렇게 얘기해요. 근육이 두꺼워져. 그럼 근육이 두꺼워지면 근육량이 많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뒤까지 기억하셔야 돼요. 근육은 두꺼워지는데 탄력성은 떨어진대요. 네, 우리가 그냥 상식으로 생각하면 근육이 두꺼워지면 탄력성도 증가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오답이에요. 노인의 근육은 젊은 사람 근육과 좀 다르게 증가가 되죠. 너덜너덜. 네, 너덜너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는 거니까 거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장으로 갑니다. 자, 우리가 지금 심혈관계를 보고 있어요. 그럼 심혈관계 질환명 들어가기 전에 네, 심혈관계 나오는 병명 이름이 뭐냐 이거죠. 첫 번째가 고혈압, 두 번째는 동맥경화증, 세 번째는 심부전, 네 번째는 빈혈. 네, 요 빈혈을 또 보셔야 되겠죠. 빈혈. 자, 빈혈이 어디에 들어가는 거죠? 심혈관계. 왜냐면 빈혈은 네, 말 그대로 혈액이 가난하다는 얘기예요. 산소가 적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빈혈입니다라고 하는 것은 혈액의 이야기다 보니까 심혈관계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심혈관계 질환으로 바로 가실게요. 자, 심혈관계 첫 번째 질환은 고혈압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성인의 혈압이 140 이상, 최저혈압, 최고혈압, 그죠? 성인의 요 혈압은 최고혈압이 140 이상, 또 최저혈압이 90 이상인 경우를 네, 우리가 뭐라 그래요? 고혈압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고혈압의 증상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어요. 원래 고혈압의 증상은 없어요. 그래서 별명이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미 우리가 증상으로 느꼈을 때는 고혈압이 네, 심각하게 합병증으로 넘어간 상태를 얘기하죠. 첫 번째 보시면 뇌동맥의 파열로 뇌졸중 혹은 사망입니다. 네, 여기가 벌써 합병증이잖아요. 그래서 뭐 뒷머리가 아프고 뻐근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증상이, 이렇게 여러 개 증상이 있는데 심혈관계의 고혈압의 증상은 사실 시험에 좀 다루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이게 동맥경화 증상하고도 비슷하고 또 뇌졸중의 증상하고도 비슷하기 때문에. 자, 그럼 고혈압에서는 우리가 뭐를 알아야 되나요? 다음 장면 보실게요.
자, 고혈압에서는 치료 예방 중에서 이 약물에 대한 편견을 보고 가셔야 돼요. 네, 영상이 잘 안 보이시면 가지고 계시는 교과서에서 몇 페이지를 보시는 게 더 빠르냐면 147페이지를 보시면 거기 고혈압 약물 치료에 대한 편견이다라고 써 있어요. 자, 편견 1, 증상이 없으면 치료하지 않아도 된다. 아, 잘못됐다는 거죠? 편견이니까. 편견 2, 두통 등의 증상이 있을 때만 약을 먹는다. 아니라는 거죠. 편견 3, 혈압약을 오래 먹으면 몸이 약해진다. 아니라는 거죠. 편견 4, 혈압이 조절되면 약을 먹지 않아도 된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편견과 편견을 또 수정해서 화살표 모양을 해놨으니까 이런 건 고혈압 치료에 대한 편견이구나 라는 건 좀 체크하고 가시도록 할게요. 자, 다음 질환으로 갑니다. 심혈관계의 두 번째 질환은 동맥경화증이에요. 네, 여기는 정의가 중요해요. 정의. 시험에 내면 이러이러한 것은 어떤 질환입니까? 라고 하는 정의를 가장 많이 낸다는 거죠. 동맥혈관의 안쪽 벽에 지방이 축적돼서 혈관 내부가 좁아지거나 막혀서 혈액의 흐름에 장애가 생기고 혈관벽이 굳어지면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경화라는 말이 딱딱해진다는 거예요. 이제 뭐가 딱딱해진 거냐? 그림으로 보이시죠? 네, 여러분 그림에 보이시면 혈관 안을 단면으로 잘라가지고 반을 내부를 봤더니 네, 말 그대로 이렇게 지방층이 위아래 쌓이면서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혈액이 지나가는 통로를 막아버리는 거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네, 동맥경화증입니다. 동맥경화도 네, 관련 요인, 증상, 치료 예방 좀 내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정의를 좀 위주로 많이 시험 문제 내니까 정의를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 질환은 심부전입니다. 심부전도 정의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머릿속에 심부전 하면 딱 떠올라야 돼요. 심장에 뭐가 떨어졌다고요? 그렇죠. 수축력이 저하됐어요. 심장에서 짜주는 수축력의 힘이 떨어져서 신체 조직에 필요한 만큼의 충분한 혈액을 내보내지 못하는 상태. 거기가 어디라고요? 심부전입니다. 여기도 정의를 가장 많이 내요. 동맥경화증처럼. 이제 관련 요인을 써놓긴 했는데 관상동맥 질환입니다. 심장에서 뻗어나가는 네, 천마리의 그 혈관에 관상동맥이 있다고 그랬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예, 일시적으로 수축했어요. 협심증 또는 막 막혀가지고 산소가 공급이 지나가는 경로가 막혀버려서 산소가 혈관에 그 산소를 받지 못해서 굳었어요. 그럼 심근경색. 네, 그런 게 관상동맥 질환. 네, 제일 위험하죠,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고혈압과 심장병, 신장병 이런 것들도 심부전을 일으키는 한 관련 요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 질환은 빈혈입니다. 적혈구나 헤모글로빈이 부족해서 혈액이 몸에서 필요한 만큼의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는 상태. 네, 그 빈혈. 그죠? 네, 근데 어떤 게 노인한테 가장 많으냐? 철분이 부족해서 생기는 철분 결핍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철분이 결핍돼서 오는 빈혈이 노인한테는 가장 많다는 건데, 치료제는 철분제. 식이로 철분을 충분히 흡수하셔도 좋아요. 더 좋죠. 근데 이제 그게 좀 속도가 늦다라고 할 때는 의사 선생님이 철분제를 처방할 거예요. 그럼 철분제는 뭐랑 같이 먹어요? 비타민 C, 예, 철, C, 칼, D. 네, 이제 주간 수업 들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철, C, 칼, D 짝꿍으로 외워두세요. 철분은 C랑 먹었을 때 흡수가 잘 되는 거고 칼슘은 D랑 먹었을 때 흡수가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흡수력을 도와주는 조력자의 비타민의 병명을, 예, 이름을 좀 기억하세요. 이렇게 했던 부분이죠. 자, 이제 근골격계 질환으로 가실게요. 네 번째 질환, 근골격계. 자, 여기도 특징이 있어요. 근골격계의 특징의 첫 번째는 네, 골반이 커집니다. 엉덩이, 허리에 피하지방이 증가합니다. 증가라는 단어죠. 네, 이 두 가지가 증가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질환명을 보도록 할게요. 네, 근골격계 질환을 보시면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다른 말로 골관절염입니다. 라고도 부르죠. 골다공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관절, 골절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럼 이 세 가지 질환을 하나씩 살펴보실게요. 자, 첫 번째 질환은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퇴행이라는 말 앞에 설명드렸어요. 닳아버렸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닳았냐 이거죠? 자, 정상 관절의 구조에 보시면 여기 물렁뼈 연결이죠? 네, 수업 시간에 보셨을 거예요. 이 뼈를 보호해주고 있는 물렁뼈라고 하는 연골이 닳아서 없어졌거나 또는 관절에 염증의 변화가 생긴 상태를 그렇죠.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증상에 보시면 예, 통증이 있어요. 관절 부위에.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경직, 빳빳하게 굳는 경직 현상이 있는데 30분 내에는 풀어져요. 안 풀어져요? 요게 아니에요. 네. 30분 내에는 그 경직이 풀린다는 거고. 그 다음에 운동에 장애가 있습니다. 관절에 변형이 생깁니다. 여러분한테 요 교재에 있는 그림들을 영상에 실어드리는 거는 예, 문제 풀어서 기억나실 거예요. 요 경직의 사진을 드리고 문제에 주고 이와 같은 네, 질환을 뭐 치료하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 또는 뭐 증상으로 맞는 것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쓰지 않고 그림을 갖다 놓고 이 그림의 증상이 있는 병명이 뭔지를 먼저 찾아내셔야 그 퇴행성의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퇴행성 관절염의 치료하고 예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자, 퇴행성 관절염은 약물 치료를 하세요. 네, 소염 진통제, 그렇죠? 네, 항염증제, 네, 염증 질환, 소염 진통제, 진통제, 뭐 이런 약물 치료가 들어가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온냉요법 하세요. 마사지, 물리치료 하세요. 네, 관절 운동. 네, 운동하셔야 돼요. 아프다고 해서 운동 안 하시면 그대로 경직 굳어버리기 때문에 예, 운동이 좀 필요한 거고, 파괴가 심하면 수술을 권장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인공관절 수술. 네, 그럼 체중을 조절하세요. 체중이 많이 나가면 네, 위에서 하중이 내려오기 때문에 훨씬 더 아래 무릎에 생기는 이런 퇴행성 관절염은 통증이 심해져요. 근데 체중을 조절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네, 운동. 자, 뭐 하세요? 수영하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수영. 체조를 하던 흙길을 걷던 도움이 돼요. 근데 이제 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수영을 하게 되면 물에 들어가서 부력에 의해서 통증치를 좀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네, 이게 네, 퇴행성 관절염의 치료하고 예방. 자, 그 다음 질환은 골다공증이에요. 자, 골다공증이라고 하는 것은 뼈세포가 상실됐어요. 그래서 네, 골의 밀도가 낮아졌어요. 빈 뼈가 됐다는 거죠. 골절이 되기 발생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정상인의 뼈는 뼈 조직이 이렇게 치밀하지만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받으시면 이렇게 뼈 조직 자체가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요. 골다공증이라는 뜻이 골에 다 많은 부분에 구멍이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관련 요인, 여기 골다공증은 관련 요인도 잘 내고요. 증상도 치료 예방도 사실 다 잘 다루는 부분들이에요, 시험에서. 그래서 이제 관련 요인부터 살펴보시는 건데, 폐경이 되셨어요. 그럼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죠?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 자체가 골이 빠져나가지 않게 방어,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제 폐경이 되셨으면 에스트로겐이 부족할 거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저체중이에요. 저체중이시면 아마도 뼈가 튼튼하진 않으실 거예요. 운동이 부족했어요. 네, 운동을 많이 해야 뼈가 튼튼해지죠. 네, 운동이 부족됐어요. 저는 갑상선이나 부갑상선 질환을 갖고 있어요. 갑상선에서 칼슘을 조절하는 칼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네, 이제 갑상선 질환을 갖고 계시니까 갑상선 기능, 네, 뭐 저하증이 많으실 거예요. 노인이 되면요. 부갑상선, 갑상선 저하. 네, 그래서 이 갑상선의 저하증이 들어오시면, 네, 그 호르몬 양 자체가 적어지죠. 네, 그럼 그 호르몬의 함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칼슘 조절이 잘 안 돼요. 그러면 네, 골다공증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40세 이후에 척추의 골절을 경험했습니다. 척추는 그냥 막 부러진 뼈가 아니에요. 되게 튼튼한 뼈인데 그게 골절됐다는 얘기는 뼈 자체가 다 약하다는 걸 좀 암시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다음 영양흡수 장애가 생겼어요. 흡연, 음주, 카페인의 과다 섭취가 됐어요. 뭐 이런 부분들. 그다음 무리한 다이어트를 했어요. 네, 요게 관련된 요인들이에요. 자, 그럼 골다공증의 증상은요. 잦은 골절. 그냥 골절이 아니죠? 잦은 골절. 붙을만 하면 부러지고 붙을만 하면 부러지고 이제 그런 말들을 많이 하세요. 자, 그 다음 치료하고 예방해 보시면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의료기관에 가셔서 호르몬 치료, 필요하면 치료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호르몬 치료가 사실 좋은 건 아니지만 필요시에는 치료를 해야지만 네, 또 악화되는 걸 막아줄 수 있는 게 이 호르몬 치료. 그 호르몬의 종류는 이제 의사 선생님 판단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적당 체중을 유지하세요. 체중 부하, 체중 부하, 다리에다가 체중을 싣고 하는 운동. 그렇죠? 걷기 같은 게 도움이 되겠죠. 음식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하세요. 안 되면 햇볕을 쬐주세요. 네, 그것도 안 돼요. 그 비타민 D제 약물이나 이런 것도 주사제를 좀 복용하시거나 주사를 맞으면 아무래도 D의 함량을 네, 단시간에 좀 끌어올리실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세 번째 고관절 골절입니다. 네, 고관절 뼈가 부러지는 게 고관절 골절이에요. 네, 여러분 여기 교재에 있는 사진을 잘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잘 해줬어요. 네, 고관절 부위를. 자, 그래서 요 고관절의 뼈가 부러지는 게 고관절 골절입니다 하는 거고, 어떤 경우에 많이 생기냐, 낙상을 하시면 많이 발생한다고 했죠. 네, 사람의 무게 중심이 사실 골반에 있는 거고요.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민첩성이나 순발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낙상이 돼도 팔이나 이런 부분을 또 짚다 보면, 네, 팔보다, 골반보다 팔이나 이런 부분들이 먼저 골절이 돼요. 땅에 떨어지니까. 근데 이제 노인이 되시면 민첩성 순발력 같은 것들이 사실 많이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무게중심인 가장 중심축 골반부터 바닥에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 부위에 낙상이 발생이 잘 된다는 거죠. 자, 증상은, 네, 당연히 서혜부와 대퇴부가 아파요. 왜? 그 부분이 고관절 부위일 거니까. 우리가 서혜부는 사타구니, 대퇴부는 허벅지. 예, 근데 시험에 사타구니, 허벅지 잘 안 나요. 이렇게 전문 용어로, 그렇죠. 서혜부와 대퇴부의 통증이 있습니다. 그러면 고관절 골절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자, 다음 질환 가실게요. 자, 다음 다섯 번째는 비뇨생식기계. 자, 여기는 여성용, 남성용 이렇게 특징을 좀 나눠놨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빨간색으로 이미 쳐져 있어요. 성적 욕구가 감소되는 것은 아니다. 감소된다. 이런 오답이에요. 메슬로 욕구에서 하셨죠? 네, 인간의 메슬로우의 욕구에서 가장 아래 단계가 생리적 욕구고, 생리적 욕구에 들어가는 게 배고픔, 배설, 수면, 성. 네, 안 줄어들어요. 약물에 의해서 우리가 사실 해열진통제 타이레놀 하나만 먹어도 성적 욕구 뚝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예, 근본적으로 욕구가 떨어지는 건 아니고 후천적인 상황 속에서 네, 욕구가 떨어지는 것처럼 느끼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성적 욕구가 감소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해야 정답이지, 감소된다 그러면 오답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기억하시고요. 자, 비뇨 생식기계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도 질환 볼게요. 두 개밖에 없어요. 여자 노인은 요실금, 남자 노인은 전립선 비대. 이렇게 두 가지가 비뇨 생식기 안에 들어가는 질환이에요. 자, 요실금부터 보시도록 하죠. 자, 요실금입니다. 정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밖으로 흘러나오는 증상은 요실금입니다. 요실금도 관련 요인, 증상, 치료 예방 다 중요하게 다룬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요실금이 일어나는 관련 요인 중에 방광의 저장 능력이 떨어졌어요. 네, 방광에서 이렇게 담고 있을 만한 힘이 떨어졌다는 거죠. 네, 대부분의 이유는 골반 근육의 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그래요. 방광을 받치거나 양쪽에 띠가 있는데 그 골반 근육의 힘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소변을 탁 풀어버려서 밖으로 막 나오는 거죠. 호르몬의 생산 중지로 요도 기능이 떨어졌어요. 또는 변비. 여자는 주머니가 3개, 소변을 담는 방광주머니, 아기가 자라는 아기집인 자궁, 뒤에는 변을 담는 직장주머니. 근데 이제 노인이 되시면 자궁이 커질 일은 없죠.
그러면 예, 방광에 소변이 차 있는 방광이 꽉 차 있거나, 그렇죠? 변비였어요. 그러면 대변이 직장에 꽉 차 있겠네요. 그럼 그 주머니가 방광의 앞주머니를 자꾸 찍어 누를 거예요. 그러면 네, 소변을 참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변비를 갖고 계시면 요실금이 더 악화된다는 거죠. 요런 게 요실금과 관련된 관련 요인. 근데 증상 보실게요. 자, 증상이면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가 복압성 요실금입니다. 복부의 압력을 증가시킨다는 거죠. 기침이나 웃음이나 재채기, 달리기와 같은 행위를 통해서 복부 내의 압력이 증가해요. 네, 그럼 소변이 밖으로 탁 튀어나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죠, 사진이. 앞에서 관련 요인 중에 하나가 이 골반 근육이 약해졌잖아요. 그래서 양쪽에 방광을 받치고 있는 골반 근육이 있는데 이 골반 근육의 힘이 약해지면 또는 복부의 압력이 탁 증가가 돼버리면 네, 이렇게 방귀 소변이 밖으로 탁 배출돼버려요. 그럼 그게 복압성 요실금. 복압성 요실금의 뜻을 알아두셔야 돼요. 복부의 압력이 증가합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절박성 요실금입니다. 절박해요. 뭐가요? 소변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막 절박하게 느껴져요. 네, 그러면 그걸 못 참아요. 생각이 느낌이 들자마자 소변이 막 밖으로 샌다는 거니까 그러면 절박성 요실금. 자, 소변이 찬 방광에서 밖으로 흘러 넘쳐요. 그럼 얘를 뭐라 그래요? 역류성 요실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증상이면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하나요? 약물이나 수술요법을 하셔도 좋고, 골반 근육 강화 운동. 네, 양쪽에 이 띵 골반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내는 조이기 운동이죠. 케겔 운동, 골반 근육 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네, 또 이제 복압성 요실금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변비가 있으면 심해진다고 하셨으니까 변비를 조절하시든지 또 수분은 충분히 드셔야 돼요. 요실금이 있다고 수분을 안 먹으면 거꾸로 변비가 되셔서 변비가 계시면 요실금이 더 심해지죠. 그 다음 체중 조절하세요. 여기도 복부 비만이시면 복부의 압력이 계속 방광을 찍어 누르기 때문에 요실금이 심해지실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네, 그 다음 질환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질환은 전립선 비대증입니다. 여자 노인분과 완전 반대예요. 여자분은 나오지 말라는데 계속 나오는 요실금이고 남자분은 네, 좀 나오세요 하는데 안 나오죠. 왜요? 전립선이 커져가지고 아, 오타났네요. 전립선 비대증. 자, 글씨를 바로 수정했습니다. 네, 정지 버튼을 눌러놓고 전립선이지 전립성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 네, 전립선이 비대, 커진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냥 커지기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소변이 나오는 요도를 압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요분이 할아버지가 되면 요렇게 돼요. 여기 보시면 요게 전립선이죠? 네, 이게 소변이 나오고 있는 요도를 양쪽의 전립선이 커지면서 자꾸 압박을 하니까 네, 증상이 소변 줄기가 자꾸 가늘어져요. 힘을 줘야지만 소변이 나와요. 안 나온다는 거죠. 그게 전립선 비대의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우리 책에 보시면 전립선 비대의 증상을 여러 가지 써놨어요. 네, 제가 헷갈리는 건 다 뺐어요. 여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나머지 뭐 잔뇨라든지 빈뇨라든지 긴박뇨라든지 요실금도 있어요. 네, 공통이죠. 시험 문제는 항상 차이점으로 푸는 거지 사실 공통점으로 푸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립선 비대와 요실금에 딱 구별되는 증상들을 기억하시는 것이 오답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네. 자, 다음 질환은 피부계 질환입니다. 자, 노화에 따른 특성. 여기도 두꺼워집니다. 증가합니다. 손톱이 딱딱하고 두꺼워져요. 그래서 손톱깎이로 깎으면 부스스스 가루가 돼버려서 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죠. 그 다음에 털이 증가해요. 여자 노인이나 남자 노인이나 똑같아요. 똑같이. 어디에요? 입가와 뺨과 얼굴 중에서. 그 다음에 여기 써져 있는 건 피부의 구조예요. 우리가 피부 구조는 크게 세 층이죠. 겉층 표피, 가운데 진피, 마지막은 피하지방층입니다. 이 세 가지의 피부층이 바뀌면서 증상을 일으키는 부분들이에요. 자, 피부계의 질환도 하나하나 보시기 전에 피부계에 나오는 질환들이 있어요. 이름들이. 하나는 욕창, 하나는 건조증, 하나는 대상포진. 네, 이것도 대상포진에 이렇게 체크가 되셔야 되겠네요. 나머지는 오음, 머릿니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자, 앞에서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하셨어요. 소화기계에서 기억하세요 라고 했던 거. 네, 당뇨. 당뇨는 소화기계가 아니고 내분비에 들어간다고 했고요. 그 다음 심혈관계에서 빈혈. 그죠? 네, 빈혈. 빈혈은 심혈관계에 들어가는 거고. 이제 마지막 하나가 대상포진. 네, 그러면 이렇게 체크할까요? 빈혈 하나, 대상포진 하나, 당뇨병 하나. 네, 어디에 들어가는지 구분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피부계 질환의 대상포진 다음에 온 머리니까지. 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질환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피부계의 첫 번째 질환은 욕창이에요. 욕창. 병상에 오래 누워있는 대상자의 바닥면과 접촉되는 피부가 혈액을 공급받지 못해서 괴사되는 상태입니다. 네, 병상에 오래 누워있다 보면 네, 신체의 부분이 바닥면과 접촉이 돼요. 근데 이제 접촉이 되는 부분들이 왜 혈액을 공급받지 못하는 거냐? 완충지대인 근육과 지방이 있으면 좀 막아주는데 특히 이게 뼈가 튀어나온 곳들은 네, 완충을 할 수 있는 그 지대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바로 뭐냐면 뼈 아래에 있는 혈관들이 눌려버린다는 거죠. 우리가 혈관을 타고 영양소와 산소와 영양소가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그 공급이 중단되면 괴사, 썩어버려요. 음식물도 네, 우리가 산소가 없는 곳에서 잘 썩어버리잖아요. 사람의 피부도 같다는 거죠. 그래서 그림에 보시면 똑바로 누워지는 대상자 욕창 호발부입니다. 네, 어디가 별표예요? 네, 꼬리표 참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네, 앙와위로 누웠을 때 욕창 호발 부위를 찾아보세요 라고 문제가 나오면 참고 부위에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욕창도 관련 요인, 증상, 치료, 예방 다 잘 다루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관련 요인에 보시면 장기간 와상 상태에 있습니다. 예, 체위 변경 자체가 어렵다는 거죠.
네, 내가 스스로 체위를 변경할 수 있다, 자세를 바꿔줄 수 있다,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본인 스스로가 체위 변경이 어렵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세를 바꿔주지 않으면, 네, 그러면 그 부위가 욕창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압박받는 부위에 뼈가 튀어나왔습니다. 도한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영양이 부족해요. 영양이 부족하면 체중 감소, 몸무게가 줄 거예요. 그러면 근육량도 피하지방량도 떨어지기 때문에 더 욕창은 잘 생길 수밖에 없고요. 요실금이나 변실금이 있었어요. 그럼 이제 뭐가 와요? 습기 있죠, 습기. 습기로 인해서 미생물이 번식되면 네, 욕창은 더 잘 생기겠죠. 자, 다음은 증상이에요. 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네, 이미 수업 시간에 그림으로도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처음부터 썩는 건 아니거든요. 처음부터 괴사되는 건 아니고. 자, 2단계가 들어가면 물집이 잡혀요. 피부는 무조건 2자가 들어가면 물집 잡혀요. 나중에 응급처치에서 수업 시간에 하셨을 거예요. 화상도 2도 화상이면 물집 잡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집이 잡혔다는 얘기는 벌써 피부가 손상될 가능성을 암시한다는 거기 때문에 2단계는 물집이 잡히는 거고 3단계 들어가면서 괴사가 생기는 거고 깊은 욕창이 생기죠. 그럼 4단계 들어가면 네, 뼈나 근육까지도 괴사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하나요? 피부 상태를 점검하세요. 체위 변경하세요. 자세 바꿔주라는 거죠. 침대에서는 그렇죠. 2시간마다. 의자나 휠체어에 앉으실 때는 네, 1시간. 왜 의자에 휠체어에 앉을 때는 시간이 짧습니까? 의자에 앉아있으면 꼬리뼈 천골의 욕창 발생률이 침대보다 훨씬 많아요. 근데 뭐 앉아있어 보세요. 다 꼬리뼈로 하중이 되시잖아요. 누워 계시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힘이 분산되는 거고요. 그 다음 시트의 주름은 제거해주세요. 주름이 그대로 자극이 되면 욕창으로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시험 문제 많이 등장하죠. 도넛 모양의 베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금지. 옛날에는 쓸 수 있냐 못 쓰냐만 물어봤는데 요즘은 그런 거 묻지 않아요. 왜? 난이도 쉬워서. 그럼 이제 뭘 물어본다는 거예요? 왜 안 씁니까? 이유를 물어보는 거죠. 네, 이유는 여기 써 있어요. 압박받는 부위에 순환을 저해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도넛 모양의 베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다음 질환은 피부 건조증이에요. 피부 건조. 네. 피부 건조는 여러분 읽어보셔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고요. 중요한 거 몇 개만 다룰게요. 네. 사실 읽어도 뭐 다 아는 거지만 가습기로 습도를 조절하세요. 건조하니까. 물은 자주 마시세요. 건조하니까. 목욕 후 물기는 두드려 말리세요. 네, 두드려 말려야 그죠? 습기가 안으로 들어가죠? 남아있는 잔유의 수분이 얘를 갖다가 두드린 게 아니라 비워버리면 증발되잖아요. 완전히 마르기 전에 보습제는 사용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다음 질환 갈게요.
자, 다음 질환은 대상포진입니다. 과거에 뭐를 앓았던 분이요? 그렇죠. 수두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대상포진은 바이러스 질환입니다. 그럼 맞아요. 근데 뭐냐면 수두는 네, 세균성 질환입니다. 그럼 오답이고요. 그래서 바이러스, 수두 이전에 앓았던 수두 바이러스를 앓았던 사람이 네, 몸 안에 이제 수두 바이러스가 있는 거죠. 네, 그게 잠복해서 평생을 살다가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그랬을 때 피부층으로 올라오는 걸 대상포진입니다. 신경계를 타고요. 얘네가 신경계 잠복을 하고 살다가 네, 그 위로 탁탁탁 올라오면서 띠 모양으로 우리가 수포나 발진 이런 게 생기죠. 자, 증상에 보시면 여기는 중요한 단어가 다 작열감이에요. 작열감은 타는 듯한 통증 또는 바늘로 쿡쿡 쑤시는 화끈거림, 이런 작열감의 증상이 나타나요. 그럼 무조건 다 대상포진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치료하고 예방해 보시면 네, 대상포진 백신을 투여하셔서 면역력을 증강시켜 주세요. 병소가 퍼지거나 감염되지 않도록 긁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 다음 질환으로 가실게요. 네, 다음 피부계 질환은 옴이에요. 자, 옴은요, 이거 밤자를 기억하셔야 돼요. 특히 밤에 심합니다. 뭐가요? 가려움증이. 낮에 심합니다. 아니, 그럼 오답이에요. 약간 야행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낮에는 가만히 있다가 밤에 되면 막 나와가지고 팍팍팍 갈고리를 긁으면 그 긁는 느낌이 막 우리는 이제 가렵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치료하고 예방은 중요한 건 동시치료. 네, 가족이나 동거인, 접촉했던 모든 사람들은 같이 한 번에 동시 치료하는 걸 권장하는 거고요. 일주 간격으로 약물 치료를 해요. 그래서 약물로다가 써서 네, 다 이렇게 헹궈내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 또 약물을 바르시고 이제 병원에 가셔서 네, 증상 유무를 확인하시는 거죠. 그다음 뜨거운 물로 세탁하세요. 다리미를 쓰세요. 그러면 이제 옴벌레가 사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요. 머릿니. 근데 이제 머릿니는 쓰지 않았어요. 네, 왜냐면 머릿니는 사실 특별한 게 내용이 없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네, 의학에서 두 번째 장, 피부계까지 또 1단락 마무리를 할게요. 내용이 많아져서 장시간이 되면 사실 좀 집중이 안 되니까 네, 다음에 이어지는 네, 우리가 신경계부터는 네, 의학의 세 번째 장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도 공부하시냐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장에서 뵙도록 할게요.